자, 오늘은 레전드 탱크 미니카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거 오늘 연두색으로 한번 이걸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이렇게 새 모양으로 접어주시고 다시 펴서 이걸 접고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돌려서 이 X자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게 나올 건데 이것도 다시 계속 똑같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 알다시피 이렇게 해서 이걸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다른 쪽도 똑같이 만들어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게 있어서 여기 네모난 곳 안으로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넣어줍니다. 여기 뒤쪽도 이렇게 똑같이 넣어주고요. 어디가 앞일지 만들어 놓고 그럼 뒤쪽부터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빼놓은 게 있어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를 이렇게 좀 조금만 튀어나오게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 이렇게 조금만 튀어나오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뒤집으신 다음에 이걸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바로 올려줍니다. 여기서 아까처럼 보여드린 미니카가 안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앞부분, 그 다음에 여기를 한 개를 이렇게 네모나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맨 아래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걸 뒤쪽으로 빼주셔서 총을 또 만들 건데요. 탱크 미니카의 제일 좋은 총이죠. 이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탱크 미니카 맨 위에 거예요. 총알. 그럼 일단 총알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총이 만들어지는데요. 반대쪽도, 앞에도 여기 있는데 여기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다른 총알 한 개를 더 만들어 볼 텐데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 개 이렇게 만들고 여기 한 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뒤로 돌려서 꾹꾹 눌러주시면 마지막까지 완성됐습니다. 완성.
우와. 자, 아까 그거 어디 갔어? 자, 이게 바로, 이게 뭐죠?
레전드 탱크 미니카라는 것입니다.
와, 박수! 짠!